여기는 칫솔이 들어가서 깨끗하게 해주기가 충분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닦아주시면 되고요. 입은 여기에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안녕하세요, 헬닥의 송원장입니다. 오늘은 치간칫솔이 필요한 이유 그리고 그 사용법 등에 대해서 테페사의 제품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치간칫솔이라는 건 뭐냐, 치간칫솔이라는 건 왜 써야 되냐를 설명드리자면, 우리 이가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으로 쓰는 거는 칫솔이죠. 그래서 이런 치아의 표면이나 아니면 이런 이하고 치아의 사이 이런 데는 칫솔로도 충분히 깨끗하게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이하고 이 사이의 틈, 여기는 칫솔이 들어가서 깨끗하게 해주기가 충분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지금 이 모형에서도 이 사이의 틈이 조금 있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이하고 이 사이에 붙어있는 부위, 이런 곳은 칫솔이 완벽하게 깨끗하게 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로 우리가 간단하게 많이 쓰는 것이 치실 많이 쓰고, 그리고 치간 칫솔이라는 걸 써서 이 공간을 관리해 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교정 치료를 받고 계시다면 이 장치들 사이에 빈 공간들, 이런 데는 음식물이 끼기가 굉장히 쉽고 칫솔만으로는 깨끗하게 관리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런 곳에 치간 칫솔을 써주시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치간 칫솔이라는 용어 자체가 치간, 치아의 사이를 닦는 칫솔이다 라는 뜻이에요. 저희가 진료실에서 쉽게 설명을 드릴 때는 이쑤시개에 털이 달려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거든요. 이 치간 칫솔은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시중에 약국이나 편의점 이런 데서도 많이 구하실 수 있는데 굉장히 많은 종류의 제품이 있고 각 제품마다 사이즈도 다르고 형태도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어떤 형태가 더 쓰기에 편하냐 이런 문제도 있고, 또 치간 칫솔의 가운데 있는 심이 얼마나 가늘면서도 탄력이 있느냐, 또 그 심에 붙어있는 솔들이 얼마나 탄력이 있고 상처를 유발하지 않고 또 빽빽하게 잘 붙어 있어서 치태 제거 능력이 뛰어나냐, 이런 것들을 살펴보시면 되겠죠. 근데 오늘 말씀드릴 테페사의 제품은 여러 가지 면에서 무난하게 쓰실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이 돼요. 테페사의 치간 칫솔은 총 일곱 가지 사이즈가 있습니다. 그 중에 저희가 다섯 개를 가져왔고 하나를 뜯어볼게요. 이런 식으로 포장이 돼 있고, 치간 칫솔은 이렇게 생겼어요. 손잡이 부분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 금속으로 된 심이 달려 있고, 그 심에 털, 이 칫솔모가 빽빽하게 붙어 있죠. 이 치간 칫솔의 사이즈가 다르다고 하는 건 이 심 자체의 굵기나 길이가 다르고, 그리고 칫솔모의 빽빽함이라든가 길이 이런 것들이 또 달라요. 이렇게 차이가 확 느껴지시죠? 금속 심 자체의 길이나 굵기도 다르고 거기에 붙어있는 칫솔모의 길이, 빽빽함 그런 것들이 달라요. 칫솔모의 길이가 다르다는 건 그 칫솔이 닦아줄 수 있는 직경, 반경 이런 것들의 크기가 달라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닦으려고 하는 공간의 크기에 따라서 이 사이즈를 선택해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입 안에서는 어느 부위를 닦을 거냐에 따라서 이렇게 일자 상태에서 닦으셔도 되고, 아니면 요거를 이렇게 구부려서 쓰셔도 돼요. 자, 입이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칫솔모가 이런 방향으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 앞니 사이의 요 공간을 닦을 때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닦아주시면 되고요. 칫솔모가 이하고 이 사이 빈 공간을 닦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목적은 이 공간을 왔다 갔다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결국에는 치아의 면을, 틈새를 닦아주는 게 목적인 거예요. 그리고 어금니 쪽을 쓰려면 입은 여기에 뚫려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휘어서 앞에서부터 이렇게 들어가서 어금니 쪽 틈새를 닦아주는 형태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교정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데도 틈이 생기거든요. 음식물 많이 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것도 치간칫솔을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시면 효과적으로 클렌징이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치간칫솔 쓰실 때 공간의 사이즈에 맞지 않는 치간칫솔을 쓰시게 되면은 너무 허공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세정이 잘 안 되거나 아니면 너무 자극이 심해서 치아나 잇몸 표면이 긁히고 상처를 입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사이즈의 치간칫솔을 잘 골라서 쓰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다양한 사이즈가 구비되어 있는 제품을 쓰시는 게 좋겠죠. 테페 제품은 일곱 가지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칫솔 모나 안에 있는 금속 심이 너무 뻣뻣할 경우에는 또 상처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금속심이 지나치게 너무 굵거나 뻣뻣하거나 거칠거나 그런 제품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은데, 테페 제품은 적절한 굵기와 모의 탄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우리가 칫솔을 막 일 년, 이 년, 십 년 이렇게 쓰지 않잖아요. 치간 칫솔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오래오래 쓰기보다는 칫솔모의 탄력이 좀 떨어졌다거나 아니면 중간에 있는 심이 부러지거나 했을 때는 적절한 시기에 교체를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늘은 치간 칫솔의 필요성과 사용법에 대해서 테페 제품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소개해드린 제품은 닥터제이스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헬닥의 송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